안녕하세요. 백련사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금전운이 좋은 제가 나이를 좀 찝어봤습니다. 음, 첫 번째 시간으로 이십 대부터 삼십 대까지 이공삼공 금전운 좋은 나이입니다. 자, 두둥. 자, 이십 대를 이렇게 말씀드리면, 어, 이십 대에서는 스물일곱 살 병자생이에요. 병자생분들이 이 임인년에는 금전운이 좋겠다라고 사실은 찝은 이유가 뭐냐면, 병자생분들도 여태까지 되는 게 없었어요. 어, 그리고 큰 금전이나 큰 운의 발복이 없었어요. 뭐 쉽게 설명을 하면, 뭐 금전이 들어오면 나가야 되고, 뭐 내 돈을 뭐 빌려주고, 뭐 뭘 해도 못 받고, 내가 저 사람한테 뭐 베풀어도 나한테 돌아오는 공이 하나도 없고 하는 이런 시간을 보냈어요. 음, 그런데 그래도 조금 임인년에 기대해 보시라고 하는 게 뭐냐면, 어, 뭔가 금전운이 자꾸 발복이 돼요. 그래서 금전의 혜택이 보여요. 이건 굉장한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지금 삼재가 들어왔거든요. 그래도 이렇게 운이 도는 거는 이거는 나쁜 삼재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우리 병자생분들이 다 힘내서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임인년에 이렇게 금전운이 발복이 된다고는 하지만 좀 더 좋은 게 뭐냐면, 어, 생각지 않은 돈이 생길 것 같아요. 좀 이게 횡재라고도 볼 수 있고, 또 못 받았던 돈, 뭐 이렇게 내가 빌려줬던 돈 못 받는 거 있잖아요. 이것도 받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수금도 되는 해운년인 것 같아요. 더 나가서 뭐냐면 어딜 가도 내가 쓰는 돈이 많았어요, 이 병자생들이. 근데 어딜 가도 내가 쓸 일이 없어요. 그러니까 지출도 굉장히 좀 줄어드는 게 이렇게 보여요. 그렇다 보니 어떻게 되냐? 내 지갑에, 내 통장에 자꾸 돈이 남아지게 되는 이런 해운년이에요. 뭐 남들처럼 뭐 로또가 되는 이런 금전은 아니라곤 하더라도 이렇게 나가는 게 이렇게 줄어들면 이게 크지 않더라도 이런 잔잔한 운이 계속 발복이 되는 게 써도 남는 거거든요. 좀 병자생분들한테는 이렇게 내 지갑에 계속 남아져 있는 이런 형국이니까 병자생의 임인년은 금전적으로 어렵지 않을 것 같다라는 해예요. 그래서 이 스물일곱 살을 제가 이렇게 찝었습니다. 우리 병자생분들 화이팅 하시기를 바랄게요. 자, 그 다음에는 삼십 대로 넘어갈게요. 삼십 대, 음, 서른한 살 임신생, 음, 그 다음에 서른다섯 살 무진생, 그 다음에 서른여덟 살 을축생이에요. 와, 삼십 대에도, 어, 삼재이신 분들이 두 분, 두 개가 껴있네요. 임신생, 무진생이 전부 다 삼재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운이 발복이 되는 이런 해운년이에요.
어, 더 나아가서 이분들을 느껴보면 해야 될 게 너무 많으신 분들이고 뭔가 내가 잡아야 되고 챙겨야 되는 게 많으신 분들인데 하나도 안 되셨던 이 새띠 분들이신 것 같아요. 그래도 임인년에 진짜 제일 좋은 거 하나가 뭐냐면 손해볼 일이 없다 그래요. 음. 금전 새는 게 확 줄어든대요. 그래서 금전운이 좋다고 이렇게 찝어드린 거예요. 음. 더 나아가서 이 새 임신생, 무진생, 을축생 분들은 진짜 좋은 게 더 나아가서는 내가 뭐 누구한테 투자를 하거나 어, 어떤 부분에 뭐 사업을 확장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내가 금전으로 내가 벌려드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수확이 굉장히 좋대요. 그러니 계획하시는 거 있으시거들랑은 좀 추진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임인년 자체는 금전운이 좋은 걸로 이렇게 보여지니까 다 우리 임신생분들, 무진생분들, 을축생분들 화이팅 하시고 재밌는 임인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공삼공 금전운 말씀드렸어요. 다음 시간에는 삼공사공 말씀드릴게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백련사였습니다.